여러분, 완연한 봄날 꽃놀이는 다녀오셨나요? 혹시 너무 북적거리는 야외는 싫고 나만의 봄을 즐기고 싶다면 이 방법은 어떠세요? 여유롭게 봄날의 푸르름을 즐기는 방법. 지금부터 초록의 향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봄꽃이 절정기를 맞은 경주. 온통 꽃세상인 이곳에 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푸릇푸릇한 초록빛 세상이 있다는데요. 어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저희는 손님들이 편하게 쉬어갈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숲 컨셉의 카페이고요. 실내 정화 효과, 가습 효과가 있는 식물들이 170여 종 정도 있습니다.
사계절 모두 봄봄봄인 이곳. 마치 숲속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카페 곳곳에 다양한 식물들이 엄청 많았는데요. 그야말로 힐링 쉼터 그 자체입니다.
저희 건물 외형이 한옥 카페인데요. 보통 한옥 카페는 내부에 식물이 이렇게 많은 경우가 드물거든요. 근데 식물이 이렇게 많으면 손님들이 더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볼거리도 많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식물원 컨셉의 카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곳 카페의 특징은 첫째, 독특한 인테리어를 들 수 있는데요. 산업적이고 차가운 느낌의 industrial 스타일에 식물로 포인트를 줘서 따뜻함을 더했다고 합니다. 와, 묘한 반전 매력이죠. 또 하나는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한옥 실내를 리모델링했다는 건데요. 기둥을 없애 천장을 높이고 곳곳에 식물이 자라는 데 도움을 주는 조명까지 설치했다고 합니다.
우선 식물을 저희 매장에 들여올 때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관심이 중요합니다. 식물이 그늘을 좋아하는지, 햇볕을 좋아하는지, 수분 공급은 어느 정도 되어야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매장 한켠에 분수를 설치해서 부족한 수분을 많이 채워주고 있고요. 그거에도 부족한 수분은 작업자가 수시로 물을 뿌려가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조명도 광합성 조명을 사용해서 부족한 햇볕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매일 3시간에서 4시간 식물의 상태를 체크하고 관리한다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이 구역의 진정한 주인공, 특식소, 특별한 식물들을 한번 소개받아 볼까요? 첫 번째 식물은 와, 생김새가 정말 독특한데요. 이름도 심상치 않을 것 같죠?
이 식물은 박지란이라는 식물인데요. 지금은 수입이 안 돼서 국내에서 굉장히 보기 힘든 식물입니다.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큰 편에 속합니다.
두 번째 식물은 벤자민인데요. 실내 공기 정화에 효과적이라 건조한 봄철에 거실에 두면 좋다네요.
이 식물은 벤자민이라는 식물인데요. 저희가 올 초에 구입을 했는데 지금은 키가 3m 정도밖에 안 되는데 다 크면 저희 매장의 반을 덮을 정도로 커지는 식물입니다. 이 정도 크기의 식물은 이렇게 실내 카페에서 찾아보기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력이 넘치는 푸릇푸릇함. 언제 보아도 언제 와도 좋을 식물원 카페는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받기 좋은 힐링 쉼터입니다.
놀러 온 이제 기분도 더 많이 드는 것 같고 마음도 되게 편안하고 물소리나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라 가지고 네, 좀 야외에서 이제 노는 느낌도 나고 되게 편안하고 좋아요.
카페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사진 찍기도 좋고 피톤치드 향이랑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왼쪽을 보면 벚꽃이 만개해서 벚꽃이 흩날리고 있고 오른쪽을 보면 초록초록한 초록빛의 그 식물들이 많이 있어서 봄과 여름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반려식물 키우기 힘드셨나요? 식물에 대한 관심은 많은데 금방 죽어버릴까 봐 쉽게 포기하셨나요? 그렇다면 이젠 걱정 마세요. 반려식물 치료센터에 문을 똑똑 두드리기만 하면 해결된답니다.
여기는 꽃도 보고 꽃도 사고 커피도 마시고 식물도 치료해주는 치료센터입니다.
코로나19 이후 반려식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경주시는 반려식물 관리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을 위해 반려식물 치료센터를 지정하고 운영하고 있답니다.
우리가 흔히 동물들은 몸이 아프다든가 다치기나 이랬을 때 병원을 가지만 식물들은 갈 곳도 없고 또 병이 들었다든가 분갈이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누군가가 치료를 해주는 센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치료를 해주는 치료센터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경주시 지정 반려식물 치료센터가 운영 중인데요. 올 11월까지 지정된 10곳의 반려식물 치료센터에 사전 예약 후 방문하면 무료로 식물관리 컨설팅을 받을 수 있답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 화초가 그 잎이 마른다든가 뭐 뿌리가 썩는다든가 깨끗한 화분은 거의 없습니다. 없고 전부 이제 병들고 시들고 그다음 키울 수가 없으니까 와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물을 적게 줘야 되는 화초를 물을 많이 준 경우, 물이 많이 요하는 화초인데 물을 안 줬을 경우, 그런 경우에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예.
예, 이거 전에는 잘 컸는데 근래 와서 이게 조금 시드는 것 같는데 이거 좀 봐주세요.
아, 화초가 메말라 있고요. 물을 안 주셨고 성장이 멈춘 것 같네, 그죠? 그래서 얘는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양도 좀 주셔야 될 것 같고.
아, 그래요.
결국 분갈이 처방이 내려졌는데요. 우리도 한번 배워볼까요? 먼저 소독한 화분에 배수판을 설치하고 깨끗한 마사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뿌리를 살린 식물을 화분에 넣고 다시 한번 다육이 전용 흙과 영양제를 넣어주면 화분갈이 끝! 이젠 아프지 마.
이 식물은 다육식물과인데요. 흙이 지금 현재 메말라 있고, 그리고 햇빛에 너무 노출이 되어 있다 보니까 성장을 멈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흙으로 교체를 하고 영양을 주고 해서 아마 잘 자랄 수 있을 겁니다.
식물들은 그 식물 반려인이 없어서 고민 중이었는데 막상 이런 게 생겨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늘 푸른 우리 집 정원 가꾸기. 그동안 망설이셨다면 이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봄맞이 반려식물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떠세요?
반려식물로 초록의 싱그러움을 채워보세요.
이 봄이 짧게만 느껴지셨나요? 그럼 이제 기다리지 말고 직접 한번 가꿔보면 어떨까요? 늘 푸른 초록의 싱그러움. 이제 사계절 내내 즐겨보자고요.